달리기가 내 삶을 바꾸진 않았지만 내가 삶을 대하는 태도는 바꿀 수 있었다. 더 밝게 빛날 모두의 달리기를 위해. 새벽 다섯 시 이십 분 해가 뜨기를 기다리며 달리기 전 몸을 풉니다.
제가 예전에 달리기 할 때 호수공원 정말 많이 뛰었었거든요. 오전에 한바탕 뛰고 또 회사에 갈 예정이에요.
세 번의 교통사고, 그리고 그 교통사고 후유증으로 고생하면서 체력은 바닥을 치고 우울한 기분에 사로잡혔던 칠 년 전. 저는 무너진 몸과 함께 마음도 무너졌었고 제 일상도 무너졌었는데요.
와, 이 시간에 저보다 더 먼저 뛰는 분들이 계셨어요. 역시.
십 킬로미터만 뛰어보자는 지인의 권유에 기겁을 하며 거절했는데 어쩌다가 십 킬로미터를 뛰었고 내 인생에 그 이상은 없다고 다짐했지만 어느 날 하프를 달리고 있고 하프 이상은 없다고 선언했는데 풀을 뛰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계속 달리다 보니 태극기를 가슴에 달고 풀코스 내내 비를 맞으면서도 좋다고 웃으며 도쿄 마라톤 풀을 달리는 날이 오더라고요. 그러다가 오십 킬로미터, 백 킬로미터, 이백오십 킬로미터 대회까지 나가게 됩니다.
코리아, 코리아, 코리아!
오 킬로미터를 달리게 되면 십 킬로미터를 갈 수 있게 되고 십 킬로미터를 달리면 이십 킬로미터를 버틸 수 있으며 이십 킬로미터를 달리게 되면 사십 킬로미터를 갈 수 있다. 우리 몸은 몸에 배인 거리의 두 배를 견딜 수 있게 된다는 말이 정말 맞더라고요. 그 후부터는 달리기 후에 근육통이 와도 아, 성장하는 중이다 라고 생각하면서 오히려 기쁘게 생각했고 그런 긍정적인 사고는 제 삶에도 적용이 됐습니다.
오케이! 자, 그럼 여자부 백 미터 일 그룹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선수분들 모두 제자리!
아, 떨린다.
잠시만요. 맞춰주시고요. 다시 한번 사인 드리겠습니다. 자, 선수분들 모두 제자리!
이레인? 어, 아니, 아니야.
출발합니다! 와!
지난주에 제가 십 킬로미터를 뛰었잖아요. 사 년 만에.
뛰지긴 하더라고요. 되게 기분 좋게 뛰었는데 세상에 근육통이 한 백 킬로미터 뛰었을 때만큼의 근육통이 온 거예요. 다음날, 그 다음날. 그래서 <laughs> 이게 맞나? 이렇게까지 아프다고? 너무 놀랐어요. 우습기도 하고. 그래서 달리기를 좀 몸에 배게 하고 싶어서 오늘 달려 나왔습니다. 다시 시작한 지 얼마 안 된 터라 페이스에 연연하기보다는 달리면서 즐거웠던 그런 기억들을 다시 하고 싶어요. 그래서 당분간은 제가 되게 좋게 훈련했던 곳에서 즐겁게 뛰는 방식으로 달리기를 이어가 보겠습니다. 아, 힘들어. 그래도 안 멈춰야지. 아, 좋다. 근데 엄청 상쾌하다. 달리기 근육을 빨리 붙이고 싶어요. 심폐도 더 강해져야 되고. 이제 약간의 오르막입니다. 아, 친한 동생들하고 여기 같이 훈련했던 거 생각난다. 아.
이렇게 좋아하는 달리기. 저는 백신 후유증으로 인해서, 음, 달리기, 좋아하는 종주, 심박이 올라가는 모든 활동들을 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도 이 년이 지나니 몸이 조금씩 회복되어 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다시 달리기를 시작했습니다.
원래 러닝할 때 코스는 저기 이렇게 돌아가는 거거든요. 근데 오늘 이 길을 오랜만에 달려보고 싶어서 옆길로 샜어요. 아, 날씨 약간의 또 오르막 구간 급격히 느려지죠. <laughs> 이제 원천호수 들어섰습니다. 예전에 이렇게 좀 전에 뛴 신대호수, 원천호수, 신대호수, 원천호수 이거를 이, 삼 회전씩 했었거든요. 어떻게 했나 몰라. 다시 하다 보면 되겠죠? 원천호수 쪽은 거의 평지라서 한결 나아졌어요. 아까 죽을 뻔했는데. 예쁘다.
아니, 그래서 이제 산에는 안 가고 달리기만 하려고? <laughs> 그런 건 당연히 아니고요. 제가 좋아하는 산을 더 오래, 더 길게 만나기 위해서 체력을 키우기 위함입니다. 네, 무라카미 하루키도 자신이 사랑하는 소설가라는 직업을 위해서 가장 필요한 능력이 순간에 몰입하는 집중력과 그 일을 쭉 이어가는 지속력, 그리고 그 둘을 가능하게 하는 것이 체력이라. 그래서 달린다라고 하잖아요.
칠 킬로미터 쪘습니다. 오사오 페이스? 어, 안 보고 뛰었는데 잘했네.
저도 제가 좋아하는 것을 쭉 이어갈 수 있도록 노력하려고 합니다. 자신감이 바로 내가 나를 믿는 마음이잖아요. 달리기를 통해 내 의지와 체력을 더욱더 믿을 수 있도록 화이팅 하겠습니다. 혼자 아니고요. 이 영상을 보는 모든 분들과 함께 하고 싶습니다.
나간다. 팔 점 일사 육 분 이 페이스. 새벽 여섯 시 십오 분입니다. 얼굴 벌겋다. 기분 좋게 달렸어요. 아, 준비, 아니 뭐냐, 회복 운동 해야지.